하하, 여기는 화끈하게 끝내주는 또 다른 나를 만나는 신세계 로터리파크입니다. 자, 들어보세요. 인생 리셋 하고 싶은 사람 어서 오세요 빨리 빨리. 헤이 헤이, 바로 당신이 생각하던 진짜 세상이 여기에 여기에 있어요. 헤이 호, 여기는 로터리파크, 새 삶을 사는 곳. 여기는 로터리파크.
어디 갔지? 이런 미친.
어서 와요. 로터리파크 처음이죠. 한번 놀아볼까?